남해로 가족여행을 떠났습니다. 여기서 한 세 시간 걸린다고 해서 새벽 세 시에 출발했습니다. 지금은 새벽 네 시 정도고요. 제가 운전하려고 했는데 졸음운전 될 것 같아서 아버지에게 운전석 부탁드렸습니다. 부모님한테 푹 잤다고 했는데 사실 출발 직전까지 카오킹 두들겨 패고 있었거든요.
무무무무무.
잠깐만, 이거 작게 얘기할 필요 없잖아. 새벽 여섯 시쯤 되니까 해가 뜨고 있습니다. 일출 직전의 하늘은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연어초밥 뒤집어 놓은 것 같아요. 첫 목적지는 금산의 보리암입니다. 아무리 주말이지만 여섯 시 반인데 주차장이 만석입니다. 홍만석이라고 예전에 중학교 동창이 있어. 산 입구입니다. 일찍 도착해서 매표소에서 돈을 안 받더라고요. 우측에는 금산에 서식하는 동물들인가 보네요. 사슴, 고라니, 다람쥐, 수달, 아유 귀여워라. 날다람쥐랑 오소리, 그리고 반달곰도 있네요. 어? 곳곳에 이렇게 소원탑을 쌓아놨더라고요. 한 백이십 미터 올라온 것 같은데 한계에 봉착했습니다. 올라올 땐 힘들었는데 또 올라오니까 좋더라고요. 바다도 바다인데 단풍에 묻혀있는 기암괴석들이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보리암을 유명하게 만들어준 해수관음 보살을 보러 왔습니다. 종교는 없지만 뭔가 울컥하는 느낌이 들더니 속마음에 있던 말이 목구멍을 통해서 부지불식간에 튀어나왔습니다.
아씨, 똥 마려.
어, 지릴 뻔했네. 하...
아, 여기 살까?
경치는 진짜 예뻤습니다.
뭐? 우측으로? 어?
너무 앞만 보고 달려온 것 같아서 한 번쯤은 뒤로.
전복 양식장이라는데 자꾸 산으로 들어갑니다. 어디 밭에 심어서 키우나? 전복 사러 양식장에 도착했는데 주인 아주머니가 바쁘신 것 같아서 다른 직원분을 정중하게 불러봤습니다.
이리 오너라.
얘네는 보호어종이랍니다. 혹시 여러분들 낚시 가서 북방 긴수염 고래 낚아오고 그러면 안 됩니다. 가족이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까 전복 양식장 아주머니께 맛집 추천받았는데 남해 그 집으로 가라. 그래서 그 집 이름이 뭔가 다시 여쭤봤습니다. 근데 그냥 막무가내로 남해 그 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일 분 정도 소통의 벽에 막혀 있었는데 아, 진짜 이름이 남해 그 집이었습니다. 신기한 이름이네. 무슨 터키 그네 같은 게 있다고 해서 스카이워크라는 곳에 왔습니다. 딱 보시는 광경이 다입니다. 근데 돈을 받더라고요. 왠지 앞에 아저씨가 목 뒷덜미에 손 올리고 제로투 출 것 같은 비지엠입니다.
우리 찍자 둘이야.
어, 일단 가 보고 오자. 저기 뭐 어떤 옷.
저는 육천 원 없어서 그냥 옆에 있는 일반 그네 탔습니다. 무슨 전망대 왔다가
안녕.
양떼 목장에 도착했습니다.
보더콜리인가?
저 멀리 귀여운 새끼 양들이 뛰어노는 걸 보니 문득 중요한 질문이 생각났습니다.
양고기 이런 거는 안 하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괜히 왔나?
제가 보더콜리인갑다.
응?
개, 종.
응.
양치기 개가 양들 몰이하고 있네요. 처음 보는 광경이라 신기하기도 하고 멋있기를... 응? 뭐 왕자인지 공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호.
개도 똑똑한데 양들도 똑똑한 것 같습니다. 조금 올라가다 보면 망아지도 있습니다. 부처님도 계시고요. 어, 뭐야, 왜 거기 계세요? 어, 전 여자친구 닮은 것 같아서 생각나네요.
그래, 양도 주라.
돼지야, 니만 먹으려고. 어, 이거, 이거 돼지다, 이거.
말이다, 그거 돼지가 아니고.
직접 이렇게 가까이서 양들 먹이 줄 수도 있고요. 아이들이랑 같이 오면 참 좋아하겠더라고요. 토끼랑 기니피그도 키우던데 당근은 따로 구매를 해야 했습니다. 육천 원 없어서 그네도 못 탔는데 당근 살 돈이 어디 있습니까? 애들이 주다가 떨어진 거 줍줍해서 줬습니다. 아, 잘 먹네.
억지래.
여긴 독일 마을입니다. 여기 있는 이 벽은 천구백구십일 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한 귀퉁이에 있던 벽을 우리나라로 공수한 다음 재가공해서 만든 벽 같은 건 아니고요. 그냥 구멍 뚫린 담입니다. 에, 짱구를 롤러로 밀어놓은 것 같네요. 아... 끝.